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이의 동생 준이에요. 오늘 가보실은 기적의 역사 논술 고조선 편입니다. 오! 여러분, 저에게 달라지신 게 보이나요? 맞습니다. 보호대입니다. 드디어 보호대 바꿨습니다. 그럼 바로 읽어보죠. 하늘이 열린 개천절. 여러분, 10월 3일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네, 맞아요. 바로 개천절이에요. 개천절은 하늘이 열린 날이라는 뜻으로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가 세워진 것을 기념하는 국경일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를 세운 사람은 누구일까요? 여러분 모두 한국을 빛낸 100명의 위인들이라는 노래를 한 번쯤 따라 불러본 적이 있지요? 바로 이 노래 첫 소절에 등장하는 단군 할아버지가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를 세웠어요. 그런데 단군 할아버지 이야기에 대해 자세히 알고 있는 친구들은 별로 없을 거예요. 단군 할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는 우리나라의 아주 오래된 역사책 중 하나인 삼국유사, 제방용기 등에 전해져 와요. 어떤 내용인지 살펴볼까요? 고조선의 건국 이야기와 그 비하인드 스토리. 아주 먼 옛날 하늘나라를 다스리는 환인에게 환웅이라는 아들이 있었어요. 환웅은 인간 세상을 자주 내려다보며 그곳을 직접 다스리고 싶다고 생각했어요. 환웅은 이런 아들의 뜻을 받아들여 태백산에 환웅을 내려보냈어요. 환웅은 바람, 비, 구름을 다스리는 신하와 3,000명의 무리를 이끌고 태백산으로 내려가 인간 세상을 다스리기 시작했어요. 환웅이 인간 세상을 다스리고 있던 어느 날 곰과 호랑이가 환웅을 찾아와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빌었어요. 그러자 환웅은 쑥 한 줌과 마늘 20쪽을 주면서 말했어요. 이 쑥과 마늘을 먹으면서 100일 동안 햇빛을 안 쬐면 사람이 될 것이다. 둘은 어두컴컴한 동굴로 들어가 쑥과 마늘을 먹으며 하루하루를 버텼어요. 그러나 호랑이는 끝내 참지 못하였고 동굴을 뛰쳐나갔어요. 하지만 곰은 잘 참아내어 여자로 변했고 웅녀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지요. 환웅은 웅녀와 결혼했고 얼마 후 웅녀가 아들을 낳았어요. 바로 그 아들이 후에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단군왕검이 된 거예요. 단군왕검은 단군 할아버지입니다. 기원전 2333년, BC 2333년이죠. 단군왕검은 아사달입니다. 아사달이 뭐냐? 아사달은 서울입니다. 지금의 수도 서울. 아사달로 도읍을 삼고 고조선을 세웠어요. 단군왕검은 1500년 동안 나라를 다스리다 산신이 되었는데 그때 나이가 1908세였답니다.
도저히 믿기지가 않는 이야기라고요? 어떻게 하늘에서 하느님의 아들이 내려오고 곰이 사람으로 변할 수 있느냐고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고조선 건국의 이야기에 숨겨진 의미를 알려줄게요. 사실 이야기 속 환웅은 하늘을 숭배하던 부족을 말해요. 마찬가지로 곰과 호랑이는 각각 곰을 숭배하는 부족, 호랑이를 숭배하는 부족을 가리켜요. 환웅이 하늘에서 인간 세상을 내려왔다는 것은 하늘을 숭배하는 부족이 다른 지역에서 한반도로 왔다는 것을 뜻해요. 그리고 환웅이 바람, 비, 구름을 다스렸던 신화를 이끌고 왔다고 했지요. 당시에는 농사를 지으며 살았던 농경사회였기 때문에 바람, 비, 구름과 같은 날씨가 매우 중요했어요. 그런데 환웅이 날씨를 다스린다고 하니 사람들은 복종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여기서 질문. 그렇다면 환웅과 웅녀의 결혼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둘의 결혼은 바로 하늘을 숭배하는 부족과 곰을 숭배하는 부족이 결합했다는 것을 의미해요. 결합은 힘을 합쳤다는 거죠. 그래서 세월이 흘러 두 부족의 후손인 단군왕검이 아사달을 도읍으로 정하고 고조선이라는 나라를 세운 거예요. 그 뒤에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건국 이야기로 만들어 고조선을 세운 단군왕검을 신비롭고 강력한 존재로 만든 겁니다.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갈 것이 있어요. 고조선의 건국 이야기에서는 단군왕검이 무려 1500년 동안 나라를 다스렸다 하는데 정말로 한 명의 지배자가 그렇게 오래 살며 나라를 다스렸을까요? 사실 단군왕검은 한 명의 이름이 아니라 왕처럼 지배자를 칭하는 말이죠. 예, 그러니까 단군왕검은 고조선의 최고 지배자를 부르는 말이죠. 고조선을 세운 단군왕검과 그의 후손들이 다스린 기간이 약 1500년이라는 거예요. 몰랐죠? 고조선의 건국 이야기가 이렇게 많은 의미가 숨겨져 있었을 줄. 고조선 그리고 청동기 문화. 단군왕검은 우수한 청동기 문화를 바탕으로 다른 부족을 정복하거나 통합하면서 세력을 넓혀갔어요. 부족을 이끌던 지배자의 세력이 점점 커지기 시작했고 그 지배자는 하늘의 제사를 지내는 종교의식도 담당했답니다. 단군왕검의 뜻을 살펴보면 단군은 하늘의 제사를 지내는 사람, 왕검은 나라를 다스리는 통치자를 의미해요. 단군왕검은 제사장과 왕의 역할을 동시에 했으니 어마어마한 권력을 쥐고 있겠죠? 이 상황을 제정일치사회라고 합니다.
고조선은 8조항의 법을 두어 나라를 질서 있게 다스렸어요. 지금은 그 중에서 3개의 조항만 전해져 내려오고 있는데 당시엔 어떤 법 조항이 있었는지 살펴보도록 해요. 고조선의 법 8조법입니다. 첫 번째, 사람을 죽인 사람은 사형에 처한다. 둘째, 남에게 상해를 입힌 사람은 곡식으로 갚는다. 세 번째, 남의 물건을 훔친 사람은 데려다 노비로 삼으며 죄를 면하려면 50만 전을 내놓아야 한다. 사람을 죽인 사람은 사형에 처했다는 것은 큰 죄는 엄격한 법으로 다스렸다는 것을 알려줘요. 또 죗값으로 곡식을 갚으라는 걸 한 걸 보면 당시 개인의 재산을 가지고 있는 것을 인정하는 사회였다는 걸 알 수 있지요. 도둑질한 사람을 노비로 삼았다면 내용을 보아 계급 신분제도, 계급사회가 있다는 것도 알 수 있고 죄를 면하려면 50만 전을 내줘야 한다는 내용을 통해 고조선에는 화폐가 사용되었음을 알 수 있어요. 화폐는 돈입니다. 세 가지 법 조항만으로도 고조선의 생활 모습이 어땠을지 충분히 짐작할 수 있겠지요. 고조선의 지배자들이 죽으면 어마어마하게 큰 무덤을 만드는데 이 무덤을 고인돌이라고 해요. 앞에서 고조선을 대표하는 문화유산으로 탁자식 고인돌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있지요. 이 고인돌의 무게는 수십 톤이나 되었기 때문에 고조선을 만들기 위해서 500명 이상의 튼튼한 성인 남자들이 필요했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힘들게 큰 무덤을 만들었을까요? 죽은 지배자가 거대한 무덤을 만들 수 있을 만큼 큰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걸 과시하기 위해서예요. 고인돌은 그 자체로 지배자의 권력을 상징하면서 다음 지배자에게 권력을 대물이 하는 수단이었어요. 고조선은 청동기 문화를 바탕으로 주변 세력을 통합하여 통치했어요. 이후 고조선의 왕이었던 준왕을 내쫓고 왕이 된 위만은 중국의 철기 문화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여 나라를 발전시켰지요. 고조선은 중국 한나라와 주변 나라들 사이에서 중개무역으로 많은 이익을 얻었으나 한나라의 공격으로 기원전 108년에 멸망하게 되었어요. 청동기는 단군 조선이고요. 위만 조선은 철기입니다. 끝! 오늘 읽어본 기적의 역사 논술 고조선 다 읽었고요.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